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10월 27일 K리그 축구 경기 분석 FC 서울대 전북 현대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시작 전에 가족방 픽 공유 적중인증 확인 한번 하시고 금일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K리그 축구 경기 분석 FC 서울 대 전북 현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승강 플레이오프가 있었더라면 이 경기 집중할 수 없겠지만 라이벌 수원을 플레이오프로 보냈기에 편안한 마음으로 홈 1차전에 나설 수 있다는 거, 무엇보다 일요일 전주 원정에서 2차전을 치러야 하기에 이 경기보다 공격적인 멤버로 구성해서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나상호와 조영욱, 일론 체크 포함해서 공격진이 골문을 노릴 것이고 팔로세비치와 기성용이 그 뒤를 받쳐줄 것으로 보이는 부분, 서울 같은 경우에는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아마 나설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반면 전북 같은 경우 자, 컵대회 우승을 위해 지난 주말 최종전에서 확실하게 로테이션을 가동했습니다. 득점왕을 차지한 조규성이 풀타임을 소화했지만 바로우와 김진수 그리고 김진규 같은 경우 짧은 시간만 뛰었고 구스타포와 백승호 등 휴식을 취하면서 무엇보다 이번 경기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때문에 부상 이슈가 있었던 선수들이 충분히 몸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을 벌었고 경기에 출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김상식 감독 또한 리그 우승을 빼앗겼기에 컵대회에 임하는 각오가 남다르다고 인터뷰한 부분도 있고, 전북 같은 경우 우승을 울산에게 내줬기 때문에 컵대회만큼은 가지고 오리라, 이러한 자존심이 걸린 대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두 팀 간의 맞대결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은 안익수 감독 체제 하에서 어렵게 잔류에 성공했는데 시즌 내내 기복 있는 경기력으로 고전했습니다. 반면 현대 같은 경우 유재문과 백승호, 김진규 등의 중앙 미드필더들이 골 점유율은 물론이고 무엇보다 상대 공세를 끌어낼 수 있는 중앙 미드필더진이 경기의 흐름을 가져올 것이고, 조규성이 서울 수비를 경기 내내 두들겨 팰 것으로 보이며 왕선생은 이 경기 전북현대 일반승의 언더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